준&성TV입니다. 오늘 한번 해볼 콘텐츠는 게임 콘텐츠입니다.
아, 네, 요즘 날씨가 너무 춥네요. 오늘은 핫 말고 다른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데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14단계. 14단계. 잘 찍어요.
그리고 비 때문에 잘 안 보.
아, 저 잘못. 아이씨, 뭐야.
그 데몬 성공했나요?
아니요.
몇 단계까지 갔어요? 아, 몇 프로까지 갔어요?
저요 41%까지밖에 못 갔어요.
와.
저기요.
야, 41%.
저기요. 근데 이거 좀 방해되는데요? 아, 이러면 내 폰이 안 보이는구나.
응, 니 폰이 안 보여. 좀 더.
아, 카메라 때문에 방해되는 거. 아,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이렇게 해야 되네?
해.
아, 이러면 카메라가 더. 아, 에이, 이 정도로 하셈. 아, 오케이, 오케이, 시작.
잠깐만요, 잠깐만요. 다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그리고 이날 당시 눈이 있었거든요.
어씨.
근데 눈이 없어서 지금.
근데 제가 이거 진짜 못해요. 어? 그냥 12단계 해야겠네. 잠깐만요. 근데 저희가 영상을 진짜 오랜만에 올려요.
게임 영상.
아니, 근데 영상은 도대체 얼마나 안 올리는 겁니까? 아, 영상 찍은 거는 되게 많은데 왜 안 올리는 거예요?
편집 못합니다, 지금. 좀 사정이 있어서 편집을.
아, 편집 안 해도 되잖아요. 이거 안 보일 것 같은데?
편집을 한 번 더 해야 돼.
오, 아! 저 딱 10번만, 저 이제 열트 한 다음에 이제
열트가 뭐예요?
민준이 형 차례.
네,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말고요. 형은 하고 싶은 거 해도 돼요.
안 돼.
왜요?
이거 보면 너 날 거야. 이거 때문에 터치가 잘 안 돼. 이거 문제야.
손 왜 다쳤어요?
그 엄지손가락이 손톱이 벌려졌는데 피가 쭈룩 나서 <laughs> 이제 뭔가 옷 같은 거 띠끈만 있어도 그거 실 연결해서 지금 계속 피납니다.
아니, 근데 카메라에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이거. 아, 뭐야, 왜 계속 안 돼. 뭐하지? 핑구다시 해볼까요?
네. 그러든지요 말든지요.
근데 제가 이거 핑구다시 74%거든요?
네.
근데 이게 핑구다시 이거 78% 제가 겨우 했는데 그때는 잘해가지고, 근데 지금은
이거 운 아니야. 진짜.
아, 제일 쉬운 구간이죠? 아이씨, 뭐야. 버그, 버그, 버그! 좀 눌렀는데 안 돼요. 내가 비행기 구간 넘어서 거미 모드까지 왔는데.
어?
왜요? 못 가. 그냥 오늘은 근데 여기 햇빛 때문에 안 되니까 제가 멈춰봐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나 앉아, 앉아, 앉아.
왜요?
아니, 앉아, 일단 내가.
아니, 오늘 더 타워 그냥 해볼게요. 더 타워. 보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아, 이거 아, 뭐야? 왜 이렇게 어려워? 생각했던 거보다 어려운데? 오케이. 회자, 회자 가자. 아, 뭐야, 번개야? 뭐 피아노 소리 난다. 들어가자. 아, 뭐야, 다시 돌아왔네? 이건 제가 많이 해봤기 때문에. 어이씨, 뭐야?
살려줘요. 얜 뭐야? 어? 갇혀있네? 응? 응. 아씨. 아. 이거는 제가 유튜브에서 봤어요. 해골아 안녕? 난 너한테 인사를 안 할 거란다. 뭐야 여기. 아니 우리밖에 안 보이는 거. 아이씨 뭐야? 더 올라가면 죽는 거였어? 아니 카메라 안 보일 것 같은데.
보인다.
저거 박히면은 죽겠죠? 오케이. 꽃갈 조심. 꽃갈 조심. 여기는 대체 뭐 하는데요? 했자. 아, 이것도 이거 햇빛이 아니네? 햇빛으로 변신하는 줄 알았는데. 됐다. 들어가자. 이거 픽맨이다! 제가 이거 유튜브에서 봤는데
재밌어 보여요.
어? 망했다. 안 돼! 유튜브에서 봤거든요? 근데 이거 픽맨으로는 처음 봤어요.
그래서요?
이따가 먹어야겠다. 위로 올라오지 마라. 파란색. 안 돼!
아, 그냥 점프 눌러버리지, 밑으로.
아니, 좀 밑으로 하면 또 죽을 것 같았단 말이에요. 이것만 몇 번째지? 픽맨 이거 너무 지겹다.
코인 안 먹어도 되잖아?
아이씨!
코인 먹지 마. 그래도
열쇠요?
아니, 코인 먹지 말라고.
코인 안 먹잖아요. 근데 어차피 갈 때마다 코인을 먹을 수밖에. 하고 올라가. 여기 있는 것까지. 오케이, 저것만 먹고 이제 튀면 끝이에요.
해!
주황색 지나갔을 때 이제 내려와야 돼. 어? 오, 죽을 뻔했다. 빨리 먹고 튀어!
잘해.
아, 이거는 뭐지? 구조가 이런 거구나. 오케이, 이해됐어.
빨리 굴러가. 안 돼!
너무
너무 빨리 됐다.
너 다 했어?
너 처음부터야. 체크포인트가 없어. Pigman 그만 보고 싶은데. 근데 이걸 pigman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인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오케이. 안 돼요. 열쇠가 하필.
빨리 앞으로 내려가.
아니야, 내려가면 지금 안 돼요.
내려가.
오케이, 이제 내려가야 돼. 왜냐면 파란색이 따라오기 때문에.
<laughs>
빙글빙글 돌아서 초록색 오기 전에 빨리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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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 가, 가. 오케이. 아, 이거 잠만.
성공적이지가 않아.
이게 뭔가 어렵단 말이지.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기다렸다가 다 내려가면 이제 출발. 그러다가 다 내려가면 출발하고 먹고 튀어. 아, 이거는 제가 봤습니다. 이거 무조건 보스 나와요. 오늘 이거 보스 못 깨요. 절대 못 깨요, 이거. 제가 보기엔. 제가 이거 봤거든요. 일단 뭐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은데 뭐. 이걸로 이제 공격하는 겁니다. 반대로. 근데 두 번 안 돼! 아씨, 뭐야, 생각보다 어렵네. 제가 이거 유튜브 찍기 전에 해봤어요. 오, 맞을 뻔했다. 근데 이 공격, 내가 공격하는 것도 맞으면 죽는데. 우와, 씨. 맞아, 제발. 아, 이게 안 맞네.
응, 안 맞아?
도망가. 오케이, 나이스. 공격하는 거 맞아라.
응, 못 맞춰?
아! 왜 니만 공격해? 이 이기적인 놈. 맞았다. 아, 나는 공격하는 게 왜 이렇게 적냐? 오케이, 맞춰. 아, 더 화났네. 망했네. 두 번 아니, 자기가 더 많이 공격했으면서 왜 니가 원하는데. 이렇게 맴돌아. 맴돌고, 오케이. 피, 안 돼! 가지마! 오케이, 공격! 공격! 반 깎였다.
오, 힘들게요?
안 돼!
같이 가.
아, 거의 안 남았는데. 아니, 얘 왜 이렇게 세? 컨트롤 많이 해야 돼.
체력은 왜 이렇게 많아가지고 절대 못 이기게 해놓은 것 같아 이거.
언제 끝낼까요?
몰라요 이거. 저 오늘 절대 못 깹니다.
깰 때까지 할까요?
아니요.
그럼 밤새야 되는데.
아, 밤새요.
밤새자 그래.
밤새면 죽어요. 아, 밤새면은 흐짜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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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메롱 메롱 아무것도 못하지. 아무것도 못하지. 응, 응, 응애. 나 애긴데 공격하면 어떡해. 응애.
화났죠?
응애. 나 공격하면 안 된다. 애기다 나. 김복박? 오케이. 오이씨 죽을 뻔했다. 공격. 진짜. 아니 왜 화나는데? 네가 왜 화나? 네가 나 먼저 죽였으면서. 안돼. 거의 반 깎았다. 제가 이거 신기록.
아, 신기록!
어이씨 뭐야 레이저 발사. 아니! 어떡해 해요. 어떻게 이기는데. 나 안해.
하지 마세요.
카메라 너무 가깝잖아요. 너무 아침 뭐 먹었어요?
아침이요?
빙빙 빙빙 돌아 돌아.
아침 떡국 먹었는데?
떡국? 맛있겠다. 나는 김치찌개 먹었는데.
점심에 간단하게 떡볶이랑 튀김이랑 순대랑 오뎅이랑 핫바랑 만두 먹었는데.
맛있겠다.
간단하지? 아, 김밥도 먹었어.
진짜. 오케이. 아, 왜 화나 니가.
다시 누구 왔다 누구 왔다 누구 왔다 누구 왔다.
우와 씨. 안 돼. 공격.
여기 하나.
뭐야. 나 죽은 줄 알았는데 안 죽었네? 운인가?
버그?
아, 레이저 또 발사한다, 얘. 아, 제가 잘 피했나 보죠?
뭐 이제 뭐 공격 같은 것도 진짜
공격이 왜 이렇게 많아, 얘. 얘 단점, 아니, 얘 왜 못하는 게 없냐? 아!
이거 너무 에바잖아.
안 해. 보스 겁나 어려워.
자,
이번에 휴식 시간 조금 가질까요?
이제 끝내도록 할까요?
이제 끝낼까요?
네, 끝내겠습니다.
오늘은 결국 보스를 못 깨게 되었습니다.
아마 다음에 한번 또 보스 한번 더 깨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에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아, 맞다.
<laughs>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피카츄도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해. 피카츄도 빨리. 오케이, 영상 끝내요 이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피카츄! 피카츄! 피카.